지디 팬들이 안웃생 보다가 소름 돋은 이유. 이번 지디편 다들 준비 진짜 많이 해온 게 보였음. 킬포가 진짜 많음. 태양 삐딱 사건.
제 친구 멋있죠?
제 친구 멋있죠?
제 친구 참 삐딱하죠?
제 친구 참 삐딱하죠?
삐딱.
삐딱.
지디 조명 사건.
저희가 지금 1, 2년 한 게 아니잖아요.
저희가 지금 1년, 2년 한 게 아니잖아요.
근데 항상 끝나고 모여가지고 욕먹는 이유가 밝아서잖아요.
근데 항상 끝나고 계속 모여서 욕먹는 게 밝아서잖아요.
전체적으로 계속 밝아서 욕을 쳐먹잖아요, 저희가.
전체적으로 계속 밝아서 욕을 처먹잖아요, 저희가.
근데 왜 계속 밝으냐고요.
근데 왜 계속 밝으냐고요.
대성 무릎 사건.
니네가 이러지 않을 거였으면 어제 형 찍고 있을 때 니네 둘이 맞춰봤어야 될 거 아니야.
야, 니네가 이러지 않을 거였으면 어디 맞춰봤어야 될 거 아니야.
안물 까먹는 게 어딨어. 말이 돼?
야, 아무리 까먹는 게 어딨어. 말이 돼?
시작.
시작.
대성이 더 밀어.
무릎 더 밀어.
야, 무릎 하나 깨진다 생각하고 돌려라.
무릎 뭐가 아깝다고 그렇게 아끼냐.
양현석 집에 갈래 사건.
지용아, 6년 연속하고 집에 갈래?
애비, 너 6년 연속하고 집에 갈래?